미국 장편동화 우정의 거미줄.
제10장 친구를 구한 썩은 알. 날마다 거미는 머리를 아래로 하고 거꾸로 매달려 좋은 생각이 풀려나오기를 기다립니다. 가만히 앉아 생각에 깊이 잠겨 있곤 합니다. 윌버의 목숨을 구해주겠다고 약속한 이상 그 약속을 꼭 지켜야겠다고 단단히 마음을 먹은 개지요. 샬로트는 천성적으로 참을성이 많답니다. 오랫동안 참고 기다리면 파리 한 마리라도 거미줄에 걸려든다는 것을 경험으로 알게 되었지요. 윌버의 문제에 대하여서도 오랫동안 궁리하면 틀림없이 좋은 생각이 떠오르리라고 확신하게 된 것이랍니다. 마침내 7월 중순 어느 날 아침 좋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원, 이렇게 쉬운 것을. 샬로트는 이렇게 혼잣말을 합니다. 주커만 씨에게 속임수를 쓰는 수밖에 없어. 내가 벌레를 속일 수 있다면 사람도 속일 수 있을 거야. 사람이라고 해서 벌레들보다 더 나을 것도 없으니까. 바로 이때 윌버가 뜰로 걸어나가며 묻습니다. 무슨 생각을 하고 있니, 샬롯? 사람들이 우둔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 우둔하다는 게 무슨 말이야? 잘 속아 넘어간다는 뜻이야. 그거 참 잘 되었군. 윌버는 이렇게 말하고 울타리 그늘에 드러눕더니 금방 잠이 듭니다. 거미 샬로트는 맑은 정신으로 다정하게 윌버를 바라보며 미래를 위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여름이 이미 반이나 지나가고 있어 시간이 많지 않다는 것을 잘 아는 샬로트입니다. 이날 오전 윌버가 잠든 바로 그때 에이브리 아라벨이 주커만 농장 앞들로 어슬렁어슬렁 걸어 들어옵니다. 펀도 오빠 뒤를 따라옵니다. 에이브리는 손에 산 개구리 한 마리를 들었고 펀은 들국화를 머리에 달았습니다. 아이들은 부엌으로 달려갑니다. 블루베리 파이 냄새를 용케도 맡고 때맞춰들 오는구나. 주커만 아주머니가 반기며 말했습니다. 제 개구리 좀 보실래요? 에이브리가 개수대 위에 개구리를 올려놓고 파이를 집으려고 손을 내밀며 말했습니다. 어머나, 저리 치워. 주커만 아주머니가 깜짝 놀랍니다. 더워서 거의 죽었어요. 저 개구리는, 펀이 말했습니다. 아니야, 양쪽 눈 사이를 간질려 볼까? 개구리가 펄쩍 뛰며 비눗물이 가득한 개수통으로 뛰어내렸습니다. 오빠 좀 보세요. 파이를 옷에다 다 묻히고 있대요. 참, 에디스 아줌마, 닭장에 알이 있나 가볼까요?
그래 그래, 둘 다 밖으로 나가거라. 닭을 건드리지는 말고. 온데다 다 묻혀 놓았대요. 파이를 온 얼굴에다 칠해 놓았대요. 펀이 소리쳤습니다. 이리 온 개구리야. 에이브리가 양손으로 개구리를 꺼내려고 하자 개구리가 비눗물로 첨벙 차서 블루베리 파이에다 튀겨놓았습니다. 큰일 났네 큰일. 펀이 종알댑니다. 우리 가서 그네 타자. 아랑곳하지 않고 에이브리가 말했습니다. 주커만 농장에는 이 고장에서 제일 가는 그네가 있습니다. 그네란 북쪽 출입문 위의 기둥에 튼튼한 밧줄을 한 줄 길게 메어 놓은 것이랍니다. 밧줄 끄트머리에는 올라앉을 수 있도록 굵게 매듭을 지어 놓았죠. 그네는 뒤에서 밀어주지 않아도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사다리를 타고 건초더미 위로 올라가서 밧줄을 붙잡고 가장자리에 서서 내려다보면 어지럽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죠. 그 다음 매듭을 양 가랑이 사이에 넣고 올라타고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숨을 깊이 들이쉰 다음 뛰어내리는 것입니다. 처음 몇 초 동안은 헛간 바닥으로 떨어지는 것 같다가 곧 헛간 문 밖으로 나는 듯이 올라갑니다. 눈에도 귀에도 머리카락에도 바람이 쌩 하고 스치는 것을 느낄 수 있지요. 하늘 높이 붕 떠올라 구름을 쳐다보면 밧줄이 흔들리며 타고 있는 사람의 몸도 흔들리죠. 그 다음 순간 하늘에서 아래로 아래로 떨어져서 다시 헛간 안 건초더미까지 들어왔다 또다시 밖으로 나갔다 안으로 들어왔다 이렇게 들락날락 하다가 그네에서 뛰어내리면 그 다음 사람이 타게 된답니다. 주변 어머니들은 이 그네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합니다. 떨어지는 아이라도 있을까 걱정하는 것이지만 아직까지 그런 일은 한 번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아이들은 언제나 부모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꼭꼭 매달리는 법이니까요. 에이브리가 개구리를 호주머니에 넣고 건초더미의 위로 기어오르면서 의기양양하게 말합니다. 지난번에 탔을 때는 저기 저 제비집에 부딪힐 뻔했다. 개구리를 꺼내줘. 에이브리는 못 들은 척 줄을 타고 앉아 뛰어내립니다. 이내 문 밖으로 날아나가 하늘로 오릅니다. 그러고는 헛간으로 날아 들어옵니다. 물론 개구리까지 모두가 함께 들락날락하는 것이죠.
혓바닥이 보라색이야, 오빠. 너도야. 개구리와 함께 날아가며 에이브리도 소리칩니다. 옷 속에 지푸라기라도 들어갔나봐. 가려워. 펀이 외쳤습니다. 긁으렴. 다시 날아 들어오는 에이브리가 소리 질렀습니다. 이젠 내 차례야. 그만 내려. 펀은 몸이 가렵대요. 에이브리가 노래합니다. 에이브리는 뛰어내리며 그네를 누이 동생에게 던져 올려줍니다. 펀은 두 눈을 꼭 감고 뛰어내렸습니다. 아찔하게 떨어지는 것을 맛보는가 하면 금방 밧줄이 지탱해 주는 것을 느낍니다. 눈을 떠보니 파란 하늘이 보이고 다시 안으로 날아 들어가려는 순간입니다. 남매는 1시간 동안 번갈아가며 그네를 탔습니다. 그네 타기에 싫증이 나자 아이들은 풀밭으로 나가 산딸기를 따먹습니다. 보랏빛이던 혓바닥이 이제는 새빨개졌습니다. 펀은 벌레가 들어있는 산딸기를 깨물고는 더 따먹고 싶은 생각이 없어졌어요. 에이브리는 빈 과자 상자를 찾아내어 그 안에 개구리를 넣었습니다. 개구리는 아침나절 그네를 타고서 그만 지쳐버렸나 봅니다. 아이들도 지쳐서 걸을 힘도 없을 정도입니다. 우리 나무집을 짓자. 나는 개구리하고 나무 속에서 살고 싶어. 에이브리가 제의하였습니다. 난 Wilbur를 보러 갈 테야. 아이들은 울타리를 타넘고 오솔길로 접어들어 한가로이 돼지우리 쪽으로 갑니다. Wilbur가 남매가 오는 소리를 듣고 깨어 일어났습니다. 야, 저거 거미 좀 봐. 굉장한데? 에이브리가 감탄합니다. 건드리지 마. 오빤 개구리를 가졌으니 그걸로 충분하잖아. 펀이 따졌습니다. 저건 훌륭한 거미니까 내가 잡을 테야. 에이브리는 과자 상자 뚜껑을 열고는 긴 작대기를 집어들었습니다. 저놈을 이 상자 안에다 가둬버려야지. 무슨 일이 벌어지려는지 알게 된 Wilbur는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저 개구쟁이가 거미를 잡아버리면 샬로트는 끝장이 나고 말 테니까요. 그러지 마, 오빠. 펀이 안달을 합니다. 에이브리가 한쪽 다리를 돼지우리 울타리 위에 올려놓고 긴 작대기를 들어 마약 샬로트를 치려는 순간 그만 균형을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흔들흔들 비틀거리더니 Wilbur의 죽통 한쪽 끝에 나가 떨어져 버린 것이죠. 죽통은 곧 주웠다가 털썩 하고 떨어졌습니다.
쥐가 얻어다 놓은 거위 알이 바로 그 밑에 있었습니다. 알이 퍽 하고 깨어지자 지독한 냄새가 풍겼습니다. 펀이 비명을 지르고 에이브리는 벌떡 일어납니다. 썩은 거위 알의 지독한 냄새가 주변을 온통 에워쌌나 봅니다. 템플턴은 제 집에서 쉬고 있다가 날벼락을 맞고 허둥지둥 헛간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잘들 있어. 에이브리가 소리를 칩니다. 잘들 있으라고. 아휴, 지독한 냄새. 우리 여기서 나가자. 펀이 울면서 코를 싸쥐고 집 쪽으로 달려가자 에이브리도 코를 싸쥐고 펀을 뒤쫓아갑니다. 개구쟁이가 가는 것을 보고서야 샬로트는 마음을 놓습니다. 정말 큰일 날 뻔했던 것이지요. 얼마 후 양과 새끼들, 거위 부부와 7마리 새끼들이 풀밭에서 돌아왔습니다. 지독한 냄새 때문에 불평들이 대단하였고 윌버는 거듭거듭 설명을 하지 않을 수 없었지요. 아라벨 씨네 꼬마 도령이 어떻게 샬로트를 잡으려 하였으며 그 깨진 알 냄새가 어떻게 순식간에 꼬마를 쫓아버렸나 하는 내용이었지요. 끝으로 윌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샬로트의 목숨을 구한 것은 바로 그 썩은 거위 알이었어. 엄마 거위는 그 사건에 자기도 한몫 단단히 했다는 것이 자랑스럽습니다. 그 알이 깨어나지 않았던 게 정말 다행이군. 물론 템플턴은 자기가 아끼던 알을 잃어버려 슬펐습니다. 하지만 템플턴도 뽐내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당당하고 위엄 있는 목소리로 이렇게 말합니다. 쥐에게는 언제 무엇이 필요하게 될는지 알 수 없거든. 난 무엇 하나 내버리는 게 없어. 그런데 새끼 양이 말합니다. 이번 일은 샬로트에게는 다행이지만 나머지 우리들에게는 어떻지요? 냄새가 견딜 수가 없군요. 썩은 알 냄새가 지독한 헛간에서 누가 살고 싶겠어요. 염려 마, 곧 익숙해질 테니. 템플턴이 몸을 세우고 앉아 긴 수염을 쓱 당기며 말하고 쓰레기장으로 기어가 버립니다. 점심때 러비가 윌버의 죽을 들고 나타나 돼지우리에서 몇 걸음 떨어진 곳에서 멈추었습니다. 킁킁 냄새를 맡더니 얼굴을 찡그립니다. 별안간 무슨 일이지? 이렇게 말하며 들통을 내려놓고 에이브리가 떨어뜨린 막대기를 주워서 돼지 죽통을 들어 올립니다. 어휴, 이놈의 쥐. 돼지 죽통 바로 밑에 쥐가 집을 지을 줄 몰랐는걸? 징그러운 쥐.
러비는 Wilbur의 죽통을 뜰 가운데로 끌어다 놓고 발로 지 구멍에다 흙을 모아 덮어 깨어진 알이며 그 밖의 템플턴의 보물을 모조리 묻어버렸습니다. Wilbur가 아빠를 죽통 안에 들여놓고 군침을 흘리며 서 있었습니다. 러비가 들통을 들고 죽을 쏟았습니다. 돼지의 눈과 귓바퀴로 죽이 줄줄 흘러내립니다. 그런데도 Wilbur는 꿀꿀거리며 허겁지겁 쉬쉬 소리까지 내면서 빨고 들이켜며 단번에 먹어치우려고 야단입니다. 정말 맛있는 식사입니다. 탈지 우유에 밀기울, 먹다 남은 팬케이크, 도넛 반쪽, 애호박 껍질, 마른 식빵 두 쪽, 생강 과자 부스러기, 생선꼬리, 귤 껍질 한 개, 국수 장국에서 나온 국수 몇 가락, 코코아 찌꺼기, 옛날식 젤리, 산딸기 잼 한 숟갈, 거기다 쓰레기통에서 나온 종이 한 장까지 섞여있는 죽입니다. Wilbur는 열심히 먹어댑니다. 국수 반 가락과 우유 몇 방울을 템플턴에게 남겨줄 참이었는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쥐란 녀석이 샬로트의 생명을 구하는데 한몫을 단단히 하지 않았겠어요? 또 샬로트는 바로 자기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애쓰고 있다는 것에도 생각이 미쳤죠. 그래서 국수 반 가락이 아니라 통째로 한 가락을 남겨두었습니다. 깨진 알이 묻혀버리자 공기가 깨끗해지고 헛간에서는 다시 좋은 냄새가 났습니다. 해가 저물어 저녁때가 되자 그림자가 길어졌습니다. 서늘하고 상쾌한 저녁 공기가 문과 창문으로 들어옵니다. 거미줄에 걸터 앉은 샬로트는 말파리를 먹으면서 앞으로의 일을 생각합니다. 얼마 후 샬로트는 공들여 일하기 시작했습니다. 거미줄 가운데까지 내려가서 우선 몇 줄을 끊어 놓았습니다. 다른 모든 동물들이 잠자고 있는 사이에 샬로트는 천천히 꾸준히 일을 합니다. 다른 동물들은 아무도, 심지어 엄마 거위조차도 샬로트가 일하고 있는 줄을 모릅니다. 푹신한 침대에 파묻힌 Wilbur가 코를 곱니다. 다른 쪽 한 구석에 새끼 거위들이 꽥꽥 밤노래를 부르고 있군요. 샬로트는 거미줄 한가운데를 찢어 뻥 뚫어 놓았습니다. 그러더니 뜯어낸 거미줄 자리에다 무언가를 새로 짜놓기 시작합니다. 템플턴이 쓰레기장에서 돌아온 자정 무렵에도 거미는 일을 계속하고 있었습니다.